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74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나의 믿음 약할 때에 주가 붙드네. 마귀 나를 꾀일 때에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우리 구주 아니면 서지 못하네. 나의 사랑 식을 때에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나를 귀히 보시고 항상 붙드네. 구원 얻은 사람을 항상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나의 영혼 약할 때에 주가 붙드네. 피를 흘려 샀으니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에 힘입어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먹이시고 우리를 입히시고 우리의 걸음걸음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삶의 자리로 하나님께서 오늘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이 그 귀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더욱 주님을 의지하며 더욱 주님의 말씀을 따르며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심령 가운데 주님 찾아가 주시옵소서. 지난날의 상처로부터 아직 자유롭지 못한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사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그 모든 마음의 원한과 울분과 괴로움과 상처와 아버지 하나님 앞에 미처 내어놓지 못한 여러 가지 마음의 쓴뿌리들을 주님 치료하시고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과거로부터 자유로운 믿음의 사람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귀한 삶으로 영광 돌리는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렵고 힘든 지난날의 삶의 자리를 다시 믿음의 눈으로 돌아봅니다. 우리의 힘으로 견딘 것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지식으로 감당하지 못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그 모든 삶의 고통스럽고 힘든 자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건너올 수 있었고 견딜 수 있었고 그 모든 고난의 시간들을 이겨올 수 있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베푸신 하나님을 우리가 다시금 기억하고 오늘 이 하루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과거의 지난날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 닥쳐온 이 모든 어려움에서도 우리를 지키시고 구원하여 주실 하나님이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일에 힘쓰는 오늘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의 심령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34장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제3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네가 깨뜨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에 시내산에 올라와 산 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모세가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그 두 돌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시내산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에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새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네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니라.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보라, 내가 네 앞에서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리니 너는 스스로 삼가 네가 들어가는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제단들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뜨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찍을지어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임이니라. 너는 삼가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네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며 또 네가 그들의 딸들을 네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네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너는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지니라. 너는 무교절을 지키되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 그 절기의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으라. 이는 네가 아빕월에 애굽에서 나왔음이니라. 모든 첫 태생은 다 내 것이며 네 가축의 모든 처음 난 수컷인 소와 양도 다 그러하며 나귀의 첫 새끼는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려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네 아들 중 장자는 다 대속할지며 빈손으로 내 얼굴을 보지 말지니라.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쉴지니 밭 갈 때에나 거둘 때에도 쉴지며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세 마리는 수장절을 지키라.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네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네 하나님을 뵈려고 올 때에 아무도 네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너는 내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유월절 제물을 아침까지 두지 말지며 네 토지 소산에 처음 익은 것을 가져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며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말들을 기록하라. 내가 이 말들의 뜻대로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음이니라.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40일 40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셨더라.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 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모세가 그들을 부르매 아론과 회중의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로 오고 모세가 그들과 말하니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다 그들에게 명령하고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두 번째 십계명 돌판을 만들어 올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이것은 앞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김으로 하나님과 그 이전 맺었던 언약을 깨뜨린 것을 다시 회복시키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참으시고 은혜를 베푸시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 사건과 노아 홍수의 사건과 금송아지 사건과 이스라엘 백성의 패망 사건 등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배신하고 말씀을 버리고 언약을 스스로 파기해버리지만 하나님은 그 깨어진 언약을 늘 다시 재건하시고 신실하게 언약을 지키시고 마침내 성취해내신 하나님이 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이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다시 배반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가 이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감격과 기쁨이 넘치는 복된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33장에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간구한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은 보지 못하겠지만 하나님의 등은 볼 수 있게 하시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두 번째 돌판을 가지고 온 모세를 하나님은 산꼭대기로 인도해 주셨죠. 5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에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모세에게 첫 번째로 자기 자신을 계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을 누가 해줄 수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은혜로우신 분이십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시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여정을 통해 우리가 알게 되는 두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절망스러운 인간들인가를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자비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지, 그리고 얼마나 참고 기다려 주시는지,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신지를 알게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비추어 볼 때 우리가 얼마나 끔찍한 죄인이며 소망이 없는 인생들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나에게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복을 베푸시는 분이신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의 크기를 나타내는 말씀이 7절에 나와 있습니다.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아멘. 하나님이 인자를 베푸시는 것과 악행에 보응하시는 것의 차이가 300배가 넘게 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그만큼 우리에게 크신 자비와 사랑을 아끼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크신 사랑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오늘도 전심을 다해 사랑함으로 보답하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지은 죄를 용서해달라고 간구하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복하고 회개하는 자에게 용서의 은혜를 아끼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반드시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모세는 다시 하나님께 엎드려 간구합니다. 8절 말씀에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아멘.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죄 용서의 은혜가 더욱 필요합니다. 우리가 어리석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혜가 더욱 간절합니다. 우리가 교만하기 때문에 우리를 낮추시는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합니다. 잘나서가 아닙니다. 훌륭하고 죄가 없어서가 아닙니다. 못나고 악하고 어리석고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더욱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결과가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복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셔서 하나님의 소유가 되시는 복을 누리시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시 언약을 세우시고 이 믿음 없는 백성을 위해 이적을 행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지킬 것을 말씀하십니다. 11절 말씀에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보라, 내가 네 앞에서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리니 너는 스스로 삼가 내가 들어가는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들이 살고 있는 땅을 차지하기 위해 들어가야 합니다. 그곳에 이미 정착하고 있는 가나안 족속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올무가 될 것을 하나님은 경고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처럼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하나님은 그들과 어떤 언약도 맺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정하신 유월절과 무교절과 칠칠절과 수장절을 철저히 지킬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 절기를 철저히 지키는 이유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기 때문입니다. 23절 말씀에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아멘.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닮아갑니다. 맛을 잃은 소금과 같고 불 꺼진 등잔과 같습니다. 세상 사람처럼 되지 않기 위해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을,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가까이 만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거기에서 우리의 정체성을 찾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나에게 깨닫게 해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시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며 하나님을 경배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세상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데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하나님은 끝으로 모세에게 이 모든 말씀을 기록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40일 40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셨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한 번 듣고 마는 것이 아니라 보고 또 보고 묵상하고 또 묵상해야 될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선포하고 전하고 가르쳐야 할 말씀입니다. 그래서 누구라도 볼 수 있도록 모세에게 기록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그 십계명의 말씀을 돌판에 기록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 귀한 뜻을 기억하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합시다. 그리고 배우고 익히고 묵상하고 전하는 성도님들 되십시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주신 이 귀한 말씀을 더욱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